와, 이번에 고카트 거래 갑니다. 이거, 이걸 이겼는지 좀 손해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고카트 거래합니다. 고! 갑니다. 제발 얼지만 않길. 어? 어? 오, 됐습니다. 드디어 차량 중에서도 매우 매우 그 뭐지 거리가 잘 안되는 고카트 얻었습니다. 아, 제일 빠르죠? 로켓레이스랑 아마 제가 알기로 속도 비슷할 거예요. 아, 쉣. 그랬죠? 아, 제가 저게 야, 유니콘이랑 이거랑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얘가 가치가 훨씬 많이 높다 보니까 이게 가치가 구름 이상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개꿀 본 거예요. 아씨, 진짜 빠르다. 옛날에 한번 얻었다가 그 뭐지? 그, 그, 그 계정이 해킹을 당해서 뭐 어떻게 됐는데 지금은 또 새 계정 키우고 있으니까 괜찮고. 아, 맞다. 철황수 이거 메타록스 이거 구하고 있어요. 레몬 만들려고 하니까. 주세요. 네몬데나. 여기서도 있나 봐보도록 합시다. 근데 있을 리가 없죠. 음. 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지금 유튜브로 봤는데 댓글이 사용 금지되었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제거 제거 닉네임 이죠? 아이고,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됐지? 제거 닉네임 바로 흐즈난스 공칠공육 이렇게 보이죠? 이 계정으로 친추를 보내주시면은 친추를 받고 선물을 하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